배달 일을 하면서 카페 창업을 준비하는 성실한 청년 태중. 어느 날 배달을 하던 중 누군가 잃어버린 폰을 줍게 되고 폰 주인이 가져다 주면 30만 원 준다는 소리에 바로 들고 갑니다. 그런데 너무 외진 약속 장소, 폰 주인은 나타나지도 않고 전화함에 넣어달란 말에 폰을 넣고 돈은 챙겨 나오는데 다음날 갑자기 태중에게 들이닥친 경찰.
누구세요?
당신을 강간 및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.
혐의는 바로 강간, 토막살인. 순식간에 신상까지 털려 온 국민에게 욕을 먹지만 여친과 친구들은 태중을 도와 알리바이 증거물을 수집하자 변호사도 승소를 확신할 만큼 엄청난 양의 증거물을 가지고 법정에 들어가게 되는데 검사가 제시한 또 다른 자료, 태중이 할머니를 도우러 들어준 캐리어는 범죄 현장에서 발견된 것과 같은 캐리어고 배달 갔던 장소는 하필 피해자 집. 그곳에서 화분을 옮겨주다 허비한 7분은 되려 의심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날 주었던 폰 역시 피해자의 폰.
핸드폰이 막 아까
그런데 결정적으로 누가 태중을 따라다니기라도 한 것처럼 피해자의 폰과 태중의 이동 동선이 완전히 일치한다는 것. 사건의 모든 조각들이 범인을 태중으로 완벽히 맞춰주고 결국 여자친구도 태중을 못 믿고 떠나게 되는데 도대체 누가 왜 이런 누명을 씌우는 걸까?
아니야! 아니야!